울트라비스트의 스토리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배틀트리로 향해 가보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하우를 보고 갈게요. 저번에 울트라비스트 매시붕을 잡으러 어, 갔을 때 하우를 릴리마을에서 봤거든요. 스컬달 두 명이랑 그 무슨 뭔가를 <laughs> 하고 있었는데 그 하우가 뭐 하고 있는지 잠시 보고 가보겠습니다. 하우가 어, 아직도 여기 있네요. 뭐라는지 볼게요. 섬이 왕에게, 섬이, 섬의 왕에게 한 가지 라는 말과 함께 목덜미를 잡혀서 이런 꼴이 됐을걸. 포켓몬 승부는 둘째치고 알로의 전통 씨름은 어째? 하우는 뭐 하고 있을까요? 블루오션, 이것도 내 수행 중 하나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을 훈련시키고 있는 건가? <laughs> 반대쪽에서 구경해야지. 아, 뭐 구경할 건 없겠지만, 그렇다면 어, 다시 공중날개 해가지고 그 포니섬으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아, 일단 포켓몬부터 회복시켜야겠다. 잠시만요. 포니섬에 여기는 포니 옛길. 포니 옛길로 돌아갈게요. 하프의 집에 밀탱크가 있으니까 그 밀탱크를 써가지고 포켓몬을 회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아, 미, 아, 그 켄타로스 타고 밑으로 내려와서 밀탱크에게 대화하겠습니다. 일단 트레이너도 많이 있을 거니까 포켓몬을 회복해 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네, 밀탱크. 아, 밀탱크 덕분에 포켓몬이 회복이 됐고요. 다시 나가 있습니다. 그 저번에 포니 정원이었죠? 처음 나타나는 게 배틀 트리로 갈 때, 어 뭐야? 어? <laughs> 진아하고 덱시오가 나오네요. 아까 그 누구냐? 누구 잡으러 갔을 때지? 그 악, 악시킹 잡으러 갔을 때는 <laughs> 반대쪽으로 와서 덱시오하고 진아가 안 나타나왔나봐요. 블루오션님 잘 지내시나요? 백 퍼센트의 지가르데 당신이라면 다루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지가르데에 대해 조사하는 동안 우리도 제드링에 대해 조사했어. 신기해. 멀리 떨어진 지방에서도 메가진화를 만날 줄이야. 우리는 트레이너입니다. 메가진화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죠. 오, 드디어 메가진화 할 수 있나봐요. 어, 이 순간을 기다렸는데. 일단 덱시오가 메가, 아, 팔찌를 꼈네요. 지금 보니까. 그, 메가 진화를 쓸 수 있게 해주는, 뭐지? 아, 덱시오와 <laughs> 싸우는 거구나. 아, 덱시오가 싸, 싸우면서 보여주나봐요, 메가진화를. 그럼 에브이가 에스퍼 타입이니까 디디 레리어트를 쓸게요.
어? 특수공격과 공격을 바꿔버렸다고? 이게 별로 안 날 건데. 아, 다행히 에브이가 한 방에 쓰러졌습니다. 다음에는 야도킹이 나온다네요. 야도킹은 투구분원으로 상대할게요. 뭐 야도킹은 메가진화하는 게 없으니까 메가진화는 좀 나중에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도킹에게 십만 볼트를 쓸게요. 시저크로스에도 어차피 좋겠지만 야도킹이 에스퍼 타입이라서 어, 화염방 <laughs> 알고 있네, 야도킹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효과가 굉장하다 나왔고요. 시저크로스에서 야도킹을 쓰, 쓰러뜨릴게요. 그래서 야도킹과 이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라이츄! 라이츄는 보면 관동지방 구 세대 라이츄일 거예요. 어, 그럼 구 세대 라이츄 땅 타입이 없는데 투구분원으로 계속 싸우겠습니다. 어차피 투구분원도 전기 타입이니까. 어, 뭐야? <laughs> 어? 그 리젠, 리전폼 라이츄가 나왔네요. 구 세대 라이츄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다면 페어리 타입의 라이츄가 나왔으니까 음, 제가 따라큐로 바꿀게요. 어, 아니야. 따라큐가 아니네. <laughs> 메타그로스로 바꿔야 되는데. 아, 실수했어. 어, 근데 섀도크로하고 시저크로스가 굉장하다 나오네요. 그럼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쓸게요. 뭐, 뭐, 뭐 띄웠냐? 아, 물리, <laughs> 리플렉터 띄웠네요. 상대 라이츄가. 괜찮아요. 저 벌크업으로 라이츄 막 때리면 되니. 아, 라이츄가 에스퍼 타입이라서 시조크로스하고, 시조크로스하고 그 섀도크루가 강한가봐요. 예, 그럼 에스, 페어리하고 에스퍼 타입이네요. 어, 뭘 쓰지? 시저크로스 쓰겠습니다. 섀도크루가 약할 것 같아서. 아, 마비 걸렸어. 십만 볼트 때문에. 그래서 라이츄가 쓰러졌습니다. 다라큐가 레벨 <laughs> 육십구가 됐네요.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레벨이. 제 포켓몬 파티 중에 있는 포켓몬 중에서 제일 강한 포켓몬 같은데 메타그로스가 나온답니다. 그러면 메타그로스랑은 어, 포켓몬을 바꾸지 않을게요. 메타, 오! 잠시만! 메가 메타그로스 되잖아, 얘. 섀도크로, <laughs> 어, 메가 메타그로스? 아, 나도, 네, 저도 메타그로스인데, 어, 메가 진화를 못해서, 아, 마비가 걸려버렸네. 메타그로스 대 메타그로스로 싸워볼까? 코멧펀치 쓰네요. 상대방은, 아, 따라큐가 마비 걸려가지고 쓰러졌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메타그로스 대 메타그로스로 싸워볼게요. 뭐 상대방이 메가진화를 하면 제가 불리하지만, 어, 상대의 메타그로스가 더 낫네요, 레벨이.
그럼 일단 저의 메타그로스가 먼저 공격을 합니다. 어, 얘 덱시오가 이번 메타그로스를 메가진화 안 시키네요. 보여준다 해놓고 왜 메가진화를 안 하죠? 마지막 포켓몬으로 메가진화 하려는가봐요. 그럼. 그러면 상대방 메타그로스를 쓰러뜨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지막 포켓몬 어떤 포켓몬이 나올까요? 푸딘, 메가 푸딘이 나오나 봅니다. 그렇다면 저는 섀도우볼 바로 쓸게요. 첫 번째 공격 어차피 메가진화 할 거니까 메가 후딘으로. 그 많은 포켓몬들 중에서 메가 후딘이 나왔네요. 아, 근데 후딘이 Clear Body <laughs> 알아가지고 좋을 건 없을 건데. 일단 그럼 다음 턴에 메타그로스가 섀도우볼 공격 못하고, 뭐야 이게. 오! 선제! 오, 좋았어! 제가 먼저 공격하네요. 다행히 선제 그 손톱 때문에. 아, 이게 발동하는 거구나. 랜덤으로. 저는 진이면 무조건 매 턴마다 선제 공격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네요. 내 포켓몬들은 제각각 베스트를 보여줬어. 그래가지고 메가 후딘을 <laughs> 쓰러뜨렸습니다. 트레이너가 키스톤을 가지고 포켓몬에게 메가스톤을 지니게 하면 배틀할 때 포켓몬을 메가진화, 메가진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제드링을 쓸 수 있는 너라면 메가스톤을 공명시키는 키스톤도 다룰 수 있을 거야. 당신도 키스톤을 가지고 있으면 메가스톤을 지닌 포켓몬을 메가진, 메가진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매, 포, 포켓몬 후딘을 메가진화시키는 메가스톤, 이름하여 후디나이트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일단 후디나이트는 덱시오에게 받았네요. 키스톤하고. 아, 메타그로스 나이트 <laughs> 얻고 싶은데 나중에 나오겠죠? 생각해보면 제드링은 포켓몬 트레이너의 마음을 포켓몬에게 전해서 제드파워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니까 메가진화 할 수 있는 것도 이해가 가지. 그럼 여기서 이만 하고 덱시오하고 진아가 둘 다 가버리네요. 키스톤 받았으니까 막 또 메가스톤이 여러 군데 흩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인터넷에 한번 조사를 해봐야겠어요. 그다음 이게 목표가 목적, 목표가 아니었으니까 저는 배틀트리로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는 가방 들어가서 실버 스프레이 쓸 건데, 아, 실버 스프레이가 거의 다 달아가지고 마, 한 개밖에 없나? 아, 두 개밖에 없네요. 이 실버 스프레이로 <laughs> 이 모든 맵을 탐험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포켓몬도 기절이 돼버렸고, 그렇다면 여기 돌아다니다가 제가 포켓몬 센터 가서 포켓몬 회복도 할 겸 실버 스프레이 쓰고, 아, 사고 올게요.
일단 여기 지역부터 먼저 탐험하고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겠습니다. 어차피 공중날개에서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로. 포켓몬이 딱 한 마리밖에 없네요. 그러면 불꽃 엄니 써볼게요. <laughs> 옥념이야 인파이트 때문에 한 방에 쓰러졌어요. 그렇다면 더더욱 포켓몬을 회복시켜야 할 필요가 있는데 질뻑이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질뻑이로 더스슈트를 쓸게요. 어, 안 맞았어. 더스슈트의 명중률이 낮아가지고 안 맞았네요. 이번엔 맞을 거예요, 근데. 그래서 모단 단계도 쓰러뜨렸습니다. 그리고 어, 할아버지를 이겼네요. 그렇다면 트레이너 이겼으니까 아이템 찾으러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먼저 일단 풀회복약을 찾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왼쪽에 가볼게요. 어, 아이템이 하나 아무것도 없네요. 그 다음에는 돌아, 돌아서 가면 평원에 오게 되는데, 그 이왕 온 거 평원도 돌아다닐게요. 아직 뭐야? 트레이너인가? <laughs> 제가 뒤에 말을 거니까 저를 발견했어요. 얘도 포켓몬이 한 마리겠죠? 아, 세 마리네요. 치갈기라는, 아, 얘 못생긴, 아, 얘 너무 못생겼어요. 포켓몬 그냥 물감을 막 뒤엎은 것 같은데. 어, 치갈기한테 섀도볼을 쓸게요. 새로운 포켓몬 그러고 보니까 도감 가가지고 타입 좀 외워야겠어요. 아직 새로운 포켓몬들 중에 타입이 헷갈리는 포켓몬들도 있고 타입을 모르는 포켓몬도 있어가지고 텅구리는 바꾸지 않을게요. 분명 땅타입 기술을 쓸 것 같은데 또 셰, 어, 또 섀도볼이 굉장하다네. 얘 고스트 타입인가? 저번 세 번, 아주 옛날에 세 번째 실현했을 때 얘 텅구리와 싸웠던 것 같은데 아직도 타입을 알아내지 못했어요. 워글이 나오면, 어, 워글은 계속해서 메타그로스로 싸울게요. 레벨은 십일이나 낮네요. 사이코키네시스 쓰겠습니다. 순풍을 쓰게 되는데 그렇다면 상대방 워글이 먼저 공격하겠네요. 브레이크 쿨을 쓰네. <laughs> 데미지도 별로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워글을 쓰러뜨렸습니다.
어, 메타그로스 한 마리로 <laughs> 되게 쉽게 이겨, 이겨버렸네요. 뭐라 할까요? 영어로 congratulations 이러네요. 왜 갑자기 영어로 말하지? 어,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 이제, 포니 광야에 왔습니다. 이 포니 저번 화에, 아, 저번, 에, 어, 저기 나무가 흔들린다. 그 저번, 악, 악시킹을 잡으러 갈 때 그냥 지나쳐 갔었던 포니 광야를 이번엔, 어, 뭐야. 잘 탐험해보려 했는데 포켓몬이 풀숲에서 튀어나와 버렸네요. 뭐 실버 스프레이를 쓰면 얘네들은 피하지 못하니까요. 할 수 없이 도망가야겠습니다. 일단 도망부터 갈게요. 그러고 포케 스프레이 한 번 더 쓸게요. 아직 실버 스프레이가 하나 남아있으니까. 여기 가면 트레이너가 있네. 일단 저기로 빠지고는 않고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길이 또 여러 군데로 나뉘나 봅니다. 어, 저기 <laughs> 날아다니는 포켓몬이 있어서, 아, 여기로 못 가구나. 그럼 켄타로스로 부셔야 할 것 같아요, 돌을. 날아다니는 포켓몬이, 아, 떨어졌네, 결국. 또 저번에는 어, 깨빌, 깨빌드리즈가 나왔네요. 그럼 막 저번에 워글, 워글을 잡길 잘한 것 같아요. 악시킹 잡으러 갈 때 <laughs> 워글이 잘 안 나올까 봐서 잡아놓은 건데 이번엔 깨빌드리조가 나왔네요. 그렇다면 어, 어, 왜, 왜 바위를 못 부수지? 아, 멀리서 해야 되나 보군요. 그럼 저긴 언덕이니까 내려가 보진 않고 이번 바위를 부숴볼게요. 어, 언덕이 내려가는 게 중간 거 내려가 봐야지. 여기 몬스터볼이 있네요, 중간에는. 별의, 아, 몬스터볼이 아니라 아이템. 별의 조각을 얻었고요. 왼쪽으로는 지가르데스. 왼쪽에 뭐가 있을까요? 잠시 위로. 아, 저기 기술머신 있네. 저거, 어, 주러 가야 되는데, 아, 이 아저씨를 이기고 가야 되나 봅니다. 그럼 뭐 할 수 없죠. 기술머신 얻으러 가야 되는 거. 등산가 웅대가 승부를 걸어왔다. 포켓몬은 두 마리네요. 루가루암. 그 격투타입 포켓몬, 아, 격투타입 포켓몬이 아니라 악타입 포켓몬이구나. 그 늑대, 암멍이 진화한 포켓몬. 그렇다면 악타입에게 강한 기술이 없는데, 어, 러스트 캐논이 강하다네요. 루가루암한테. 써봐야지. <laughs> 왠지 왜 강한지 모르겠지만 강하다고 하니까 써가지고 루가루암을 쓰러뜨릴게요.
그 다음에 기가이어스. 얘는 교체를 하겠습니다. 누구로 교체하지? 왕큰불이 안 되는데. 또, 어, 강철 타입이라서 흔, 그, 질폭이는 안 되고 할 수 없이, 어, 메타그로스를 써야 돼요. 아, 기가, 기가, 기기기어르, 내가 생각했던, 제가 생각했던 건 기기기어르였네요. 아, 기가 이어스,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렸어요. 바위 타입 포켓몬인데, 그러면, 사이코키네시스를 써볼게요. 어차피 메타그로스, 어, 먼저 공격하네. 기가기, 기기, 기가이어스가 저보다 스피드가 낮은가봐요. 스텔스록, 좋아. 공격 안 했어. 그럼 사이코키네시스 또 한번 써가지고 기가이어스 쓰러뜨리겠습니다. 아, 기가이어스가 공격을 해줬어야 되는데 안 해줘가지고 제가 이기게 돼버렸네요. 이렇게 등산가 아저씨를 이겼고요. 기술 머신을 얻으러 켄타로스 타고 다시 가볼게요. 그 다음에 저, 어, 스프레이 효과가 사라졌다? <laughs> 어, 안돼. 야생 포켓몬을 만날 건데. 잠시만요. 그럼 기술 머신 얻고 골드 스프레이 하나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 골드 스프레이를 킬게요. 십만 볼트를 얻었네요. 이십사 번. 가방에 들어가서 동구, 어? 벌레 회피 스프레이가 있네? 그럼 이, <laughs> 뭐 이거 벌레 회피라, 벌레 회피, 벌레 회피 스프레이라도 쓸게요. 골드 스프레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예전에 안 사놔가지고 없, 없는 걸로 나오네요. 가면 일단 왼쪽은 다 탐험해왔으니까 위쪽으로 가본 다음에, 아, 이거 팻말 읽어봐야지. 정보 나눔 게시판. 포켓몬을 잡으려고 할 때 던진 몬스터볼에 한 번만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포켓몬을 많이 잡을수록 발생하기 쉬운 현상으로 여느 때보다 포켓몬이 잘 잡히기 때문에 포의 크리티컬이라고 합니다. 아, 영어로는 critical throw 하느라고 한 게 한국어로는 포의 크리티컬이라네요. 이거 잘 외워둬야겠어요. 어, 저 포켓몬 피해가야 되는데. 그래! <laughs> 이렇게 잘 피해서 왔어요. 어, 아이템이, 아, 언덕에 있어요. 그 스프레이 계속 쓸게요. 언덕으로 올라와서 그럼 저 아이템 주워보겠습니다. 어, 디펜드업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밑으로 다시 내려가 보고 오른쪽을 탐험해 볼게요. 여기, 아, 언덕이라서 파도 타기는 못 쓰네요. 어, 아유, 와, 트레이너가 썰 뻔했다, 실수하면. 그 다음에 아칼로이드를 찾았습니다. 이 트레이너는 피해서 갈게요. 안 들키게 잘 피해서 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어, 아, 실수해, 실수했다. 저희 출근지 몰랐거든요. 어, 지갈데셀이 있네? 저거 죽고 갈게요. 못 봤어요. 여기 처음 들어올 때. 그 풀색이랑 색깔이 반짝이는 색깔이 비슷해서 못 보고 지나쳤나봐요.
그런 다음에 여기 트레이너겠죠? 아니네. 제드링 사용자인 나와 랑데부 하고 싶다고? 그러면 베이비가 포니 광야의 넘버투가 되어야 돼. <laughs> 그런 넘버투가 된다는 말은 여기 포니 광야에 있는 트레이너를 다 쓰러뜨리란 그런 소리네요. 그렇다면 일단 어, 포켓몬 센터로 돌아가가지고 포켓몬 센터를 회복하고 다시 포니 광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포켓, 아니 포켓, <laughs> 포켓트리라 그만 말해야 되는데 배틀트리로 가는 거는 다음 화에서도 계속할게요. 아무래도 포켓몬 센터에서 포켓몬을 회복하고 어, 이번 화를 여기서 마치는 게 좋은 생각일 것 같아서 어, 이번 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그 포니 광야를 다 탐험 마치고 그 악킹, 악어킹, 아 악어킹이라 악시킹 걔 잡는 엔드 터널이었던, 엔드레스 동굴이었던가? <laughs> 이름을 잃어버렸네요. 잠시만요. 확대해가지고 아 엔드 케이브, 엔드 케이브 하고 엔드 케이브를 지나쳐서 가겠습니다. 엔드 케이브를 아직 지나쳐 가본 적 없는데 엔드 케이브를 지나치면, 지나쳐 가면 그 배틀트리가 나올 것 같아요. 아니면 엔드 케이브 지나고 또 하나 다른 지역을 지나가야 되나? 어쨌든 <laughs> 지금 모르겠지만 어, 다 계속해서 배틀트리로 향해 전진해보겠습니다.